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일팔 민주화운동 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오늘 민주화의 성지 광주에서 여러분을 뵙습니다. 취임 후 첫 국가기념일이자 첫 지역 방문입니다. 감회가 남다릅니다. 우리는 민주 영령들께서 잠들어 계시는 이곳으로 숙연한 마음으로 섰습니다. 고귀한 희생에 경의를 표하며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가족과 이웃, 벗을 잃은 아픔을 안고 살아가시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사십이 년 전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피로써 지켜낸 오월의 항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날의 아픔을 정면으로 마주하면서 우리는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오월 정신은 보편적 가치의 회복이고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 그 자체입니다. 그 정신은 우리 모두의 것이고 대한민국의 귀중한 자산입니다. 오월의 정신은 지금도 자유와 인권을 위협하는 일체의 불법행위에 대해 강력하게 저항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일팔은 현재도 진행 중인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이를 책임있게 계승해 나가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후손과 나라의 번영을 위한 출발입니다. 오월 정신이 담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가 세계 속으로 널리 퍼져나가게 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자유와 인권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당당하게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누구의 자유와 인권이 침해되는 것도 방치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 함께 지켜야 합니다. 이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지키고 확대해 나갈 책임은 온전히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광주와 호남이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이라는 보편적 가치 위에 담대한 경제적 성취를 꽃피워야 합니다. 에이아이와 첨단 기술 기반의 산업 고도화를 이루고 힘차게 도약해야 합니다. 저와 새 정부는 민주 영령들이 지켜낸 가치를 승화시켜 번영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광주와 호남은 역사의 고비마다 시대가 나아가야 할 길을 밝혀주는 선구자 역할을 해왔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새로운 도약을 이뤄가는 여정에서도 자유민주주의의 산실인 광주와 호남이 앞장설 것이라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저는 오월 정신을 확고히 지켜나갈 것입니다. 광주의 미래를 여러분과 함께 멋지게 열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올해 초 여러분께 손편지를 통해 전했던 그 마음 변치 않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민주 영령들의 정신을 기리며 그들의 안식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오월 정신을 묵묵히 이어오신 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꿋꿋하게 살아가는 그분들의 용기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는 우리 국민을 하나로 묶는 통합의 철학입니다. 그러므로 자유민주주의를 피로써 지켜낸 오월의 정신은 바로 국민 통합의 주춧돌입니다. 오월이 품은 정의와 진실의 힘이 시대를 넘어 영원히 빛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합시다. 오월의 정신이 우리 국민을 단결하게 하고 위기와 도전에서 우리를 지켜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유와 정의 그리고 진실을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는 광주 시민입니다. 감사합니다.
교육부가 고시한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에 오일팔 민주화운동 용어가 삭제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교육과정 대강화, 그러니까 구체적인 역사 사건을 생략한 거라는 게 교육부 해명인데요. 오일팔 단체를 비롯한 광주 전남 각계에서는 민주주의 후퇴라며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나현호 기자입니다.
교육부가 지난달 고시한 이천이십이 개정사회과 교육과정입니다. 공통 과목인 한국사 성취 기준을 설명하는 부분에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빠졌습니다. 지난 교육과정에서는 여러 번 언급됐던 오일팔이 삭제되자 오일팔 단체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이번 일이 윤석열 정부 교육부의 오일팔에 대한 인식 수준을 보여준다며 규탄했습니다. 또 더는 논란이 없도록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헌법 전문 수록 약속을 지키라고 말했습니다.
국회에서 작년에 헌법 전문 수록 그 토론도 했고 했는데 그 헌법 전문 수록이 안 되면은 보수 정권이 들었을 때마다 똑같은 일이 반복될 것 같습니다.
광주와 전남교육감도 성명을 통해 우려를 전하며 개정 교육과정 성취 기준 해설에 오일팔을 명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같은 논란에 교육부는 교육과정에 오일팔을 의도적으로 삭제한 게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학습 요소를 세세히 담지 말자는 취지로 세운 대강화 방침에 따라 생략했다는 겁니다. 또 성취 기준 해설에 사일구 혁명에서 유월 민주항쟁에 이르는 과정이라고 기간을 명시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이번 교육과정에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간략화 원칙에 따라서 다른 중요한 사실들과 함께 빠졌습니다. 그러나 교과서 집필 과정에서는 반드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화도 좋지만 대통령도 헌법의 정신이라고 강조한 오일팔을 교육과정에서 삭제했다가 교육부가 겪지 않아도 될 혼란과 논란을 자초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와이티엔 나현호입니다.